야, 이거 트위치 제목 바꾸자. 잡혔다. <laughs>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Thank you man. Thank you bro. 매칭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매칭. 어이구, 47랭크. Thank you man. January 해커 thank you, thank you. 추적지뢰 깔고요. 추적지뢰가 관건이거든.
Destruction, disease, all of the fun things that the modern world will offer us.
뭐야? 이제 빼? 오케이, 확인. 그 다음 열쇠 지켜야 되거든요. 열쇠 여기 누르고 있기. 아, 카메라가 안 된다? 카메라가 안 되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잠궈?
You found a lock, but where is the key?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 다음 강화탄 쓸 수 있잖아. 오케이. 여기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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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온다.
This really is not a very efficient way of ending your life.
아저씨, 파인애플 아저씨
But orders are orders.
왔어? 왔어. 수고링. 문 한 번 부쉈거든. 그치? 아저씨 일로 와요. 절로 가요, 나랑. 오케이. 닫아, 닫아, 닫아. 오케이. 그 다음.
If that were something you needed, do you think I would tell you?
오케이, 오케이. 문 닫아. Nice. 다운, 다운. 오케이, 도망가죠? 닫아요. 됐어, 됐어. 여기서 2명 이상은 다 안 잡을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어딜 기어나가? 닫아. 어딜 기어나가? 나갔네? 나갔어? 나갔어, 안 나갔어? 나갔어, 안 나갔어? 나갔어, 안 나갔어? 일로와, 일로와. 얘가 랭크가 높았지?
Open the key.
랭크가 건방지게 랭크가 높아.
There is Papa ahead.
오케이, 잘한다. 잠깐만. 야, 잡지마. 잡으면 안 돼.
There will be no rest here for your corpse once you are gone.
잡지마. 보내. 그냥 보내. 그냥 보내. 그냥 보내. 잘했어. <laughs> 다운하면 안 돼. 아, 게임 끝나면 안 돼. <laughs> 아, 잠깐만. 야, 뛰어.
If you live, I shall enter the Entorter's races.
생존자 뭐하냐?
But I do not hold much hope of your success there either.
안 돼. 움직여, 이씨. 얘들 뭐하는 거야, 게임을. 열쇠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야, 이거 빨리 열쇠 가져가. 열쇠 여기 있잖아. 열쇠 가져가, 이씨. 얘들 뭐하는 거야? 아무도 없어. 나 조종 안 해. 야, 쫄지 말고 들어와. 문도 열려 있잖아. 열쇠 빨리 주워, 이씨.
Mine, mine, mine. <laughs> Fuck.
아, 얘들 뭐하냐? 아, 에너지 풀인데? 잠깐만, 에너지 그냥 쓸게요. 그냥 써. 쟤들 공격하는 게 아니라. 추적지뢰는 깔아도 돼.
Okay, you found it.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
I will now throw you a party.
뭐해? 이제 갖고 나왔네. 이제 열쇠 갖고 나왔어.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에너지 좀 쓰고. 아, 됐어. 그냥 보내. 그냥 보내요. 보내, 보내, 보내.
You are doing magnificently.
오케이, 됐어.
Now move on so I can kill you.
큰일 날 뻔했네. 또 스캡 나올 뻔했어. 이거 3스테이지까지 가야 돼.
Okay, I expected a little less from you, but there are more games to come.
뭐야? 왜 벌써 기어 나와? 왜 벌써 기어 나와? 준비되면 기어 나와, 이씨. 야, 한 명만 잡을게, 한 명만.
Sometimes it's easiest just to do things yourself. You understand. Good?
한 명만 잡을게, 한 명만. 오케이. 한 명만, 한 명만. 아이, 왜 그래. 한 명만 잡겠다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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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여기 있네. 확인. 잠깐만, 경비원이잖아. 오케이. Nice. 경비원 어딨죠? 여기 있네. 확인. 흉폭탄 나와야 돼요. 여기서, 아니야. 이거 쓰자. 그리고 추적지뢰 깔아야 되고. Nice. 흉폭탄, 흉폭탄. 오케이. 댕댕이 그냥 깔아. 얘들 어디 돌아다녀? 흉폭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잠깐만, 에너지가 아닌데, 이거는. 그냥 깔아요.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이겨요. 두환이 형님 안 꺼낼 거예요. 게임 끝나요. 두환이 형님 지금 나오면은 게임 끝납니다. 천천히 할게요. 에너지 그냥 쓸게요. <laughs> 할 거 없으니까 써요.
This is General Munchie. He feels no pain.
지도 켜주고,
The perfect machine for this endeavor.
내가 생존자 찾아가야 되나? 이쪽 어차피 막혔네. 저로 나갈게요. 내가 마중 나가야 될 것 같거든. 2분밖에 시간이 안 남았어. 내가 쟤들 도와줘야 돼. 여기 막혔네. 비켜봐. 아저씨 비켜봐요. 이거 그냥 열쇠 갖다 바쳐야 돼요. 안 그러면 게임 끝날 것 같아요. 나 안 돼요. 안 돼, 안 돼. 나 40분 넘게 기다렸어. 이거 갖다 줘, 그냥. 야, 여기 있어. 잡어. 근데 한 명만 잡자. 한 명만 다운 시킬게. 미안해. 한 명만, 한 명만. 어? 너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 삔또 상해? 어? 한 명만 눕히겠다고, 한 명만.
The time has come to
까불고 있어, 이씨. 됐어. 잡어. 얘 잡어. 잡어, 빨리.
오케이, 오케이. 얘 빼. 이제 빼요. 열쇠 줘, 그냥. 열쇠 주고, 쟤들 살리라고 그래.
Oh, he died so easily.
그 다음,
You should take his keycard.
이것만 하자. 잠그고, 여기다가 강인한 좀비 깔고, 족쇄함정, 족쇄함정 깔 필요 없고요. 딜러 붙이고, 됐죠? 강화탄 쓰자. 오케이. 해체하고, 누르고 있고.
Sometimes it's easiest just to do things yourself.
잠깐만, 지도.
You understand me.
여기 그냥 지나가네? 빼요. 여길 지나가고, 여기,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한 명 눕혀도 될까요? 아니요, 지뢰만 깔게요. 기관총 안 쓸게요. 다운될 것 같거든요. 이거 일단 애들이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IB를 깔지 말고 풀고 나오면은 시간 끌리게끔. 여기다 깔면은 죽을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지뢰 깔고, 오케이. 상황을 보면 다 이쪽으로 왔죠? 여기다가 그냥 깔아. 아니다. 여기다가 또 깔면은 쟤들 탈출 못할 것 같아.
Hey, that's Phil.
그치?
When did he die?
기어다니는 애는 깔아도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다음 컴퓨터 여기 있죠? 얘 혼자 있네? 얘 한번 쏠까? 시간 많네. 그래, 얘는 죽이자. 도망갔네? 오케이, 확인. 빼, 빼, 빼. 그 다음에 여기 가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누르고 있기.
He feels no pain.
3단계를 가기 위한 발버둥.
The perfect machine for this endeavor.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지도 한번 볼게요. 이쪽부터 안 와. 저 아래쪽부터 할 건가 봐. 그치? 야, 빨리 열어. 아래쪽 해커 빨리 열어. 저거 하면은 시간 늘어나거든? 네, 일부러 맞아준 거 아시죠? <laughs> 여기서 내가 쟤 잡으면은 <laughs> 시간 뺏기거든. 자, 빼, 빼, 빼. 빼고, 됐다. 이거 문 잠그고요. 잠궈, 잠궈, 잠궈. 그 다음에 마지막 카메라 여기 하나 남았네. 확인. 이거 빼. 에너지 소비하고. <laughs> 족쇄함정. 이거는 필요해요. 아니지. 이거 추적함, 아니네. 헷갈렸어. 지뢰를 헷갈렸어요. 이거 카메라 풀지 마. 그냥 넘어가자. 그치? 여기에 카메라 있다. 오케이. 여기서 그냥 시간 저지만 시킬게요. 에너지가 남아 도니까. 여기다가 하나.
This is some dead person.
아, 여기 깔 필요 없는데.
I do not like so many of you left.
조종 안 할 거야. 그냥 이렇게 깔기만 해. 에너지 소비하게.
More food for the undead in this area.
추적지뢰. 이거 필요해. 이거는 1일 임무.
We kept them hungry for you, in case you got this far.
이게 많이 나와야 되거든. 됐어.
냅둬, 냅둬. 3스테이지 가줘야 돼. 이게 완급 조절입니다. 이렇게 해줘야지. 그래야지 생존자들이 기가 살잖아요. 야, 우리가 지금, 협동심, 단합이 잘 됐어. 우리 할 수 있어. 이렇게 으쌰으쌰 하잖아. 그치, 그치. 가, 가, 가. 여기서 이제 하나 써주고, 에너지가 왜 이렇게 빨리 찬대?
This one I call the mold machine. Mistakes, huh?
그냥 하나 써줘요. 에너지가 빨리 차니까. 이거 쓸까? 이렇게. 됐다, 됐다. 됐어. <laughs> 아유, 나 지금 몇 분 플레이했어?
Oh, this day is more interesting than I expected.
확인. 여기서 이제 이거는 fake고, 추적질에 이거 깔아야 돼. 됐죠? 강화탄 다 떴다. 이제 여기다. 그치? 어? 이것 봐라. 안 들어가?
For the ones you love, it is best you do not live here.
안 들어가?
I am doing you a favor. This really is not a very efficient way of ending your life.
물어! 오케이.
But borders are always.
일어나. 일어나세요. 안 맞네? 오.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혼자 어디가? 그러다 죽어. 그러다 죽어. 그러다 죽어. 일로와. 한번 다운은 필요해. 일로와. 여기네, 여기네. 딱 걸렸네.
All the pieces I have put in place led you here.
오케이.
You have no hope.
피 채우고. Nice. 그 다음. 오케이. 공격!
Let's do this!
어? 이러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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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고, 여기서, 물통 여기죠? 어? 뭐야? 오케이.
Here's Trenchy!
일로와. 일로와. 뭐야? 뭐야? 더 밟았네? 더 밟았어? 일로 와야지.
Oh, I do not want to dance anymore.
일로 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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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But then, I never did.
빨리 오세요. 돌진! 가자. 오케이! 빗나갔어. 여기서 공격. 17초. 야, 잠깐만. 이거 공격하면 안 되네? 잠깐, 부숴. 야, 부숴. 저 부숴.
Time is running for you, my friend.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아니야. 야, 부숴! 빨리, 부쉈어? 부쉈어? 오케이, 잘했어. 얘들 잡으면 안 돼. 지금. 시간이 없어요, 애들. 잠깐만. 야, 이거 빼. 두환이 형님으로 하면은 이거 안 돼. 애들 다 죽어. 죽어요. 그 다음 물통이나 지켜. 오케이. 여기죠?
여기서 깔고.
The Wesker's virus clearly did nothing for you if this is how slow you are.
아이고, 야, 미안하다. 아이고. <laughs> 공격을 하면 안 돼. 공격을 하면 안 돼. 이거 부수게 놔둬야 돼. 부숴, 빨리 부숴. 30초 벌었네. 오케이. 부숴봐. 일단 부숴봐.
Smash it up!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됐어요.
It down!
됐지, 됐지?
Wah, wah.
자, 됐어, 됐어. 어떻게 마지막 물통까지 왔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laughs> 나이스. 그 다음에 IB. 그 다음에 추적지뢰 깔아주고, 이거 깔고, 좀비개 깔고, 깔고, 강화탄 빼고, 그 다음에 얘를 조종. 오케이, 됐다.
This really is not a very efficient way of ending your life.
일로와. 어디서 좋은 거는, 어디서 배운 건 있어, 그치? 애들이 빠릿빠릿하지 못해서 그렇지. 어디서 뭘 배워왔어요. 오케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10초 또 추가 확인. 여기서 기다려. 아, 카메라 쏘네. 오케이.
You know I have other ammo, see?
카메라 쏘죠. 카메라 여기 하나죠. 확인. 흔들어. 아직 하나 남았어, 물통.
Dr. Wesker's virus clearly did nothing for you if this is how slow you are.
됐죠? 그 다음 깔어. 오케이. 족쇄 함정은 필요 없는 거고. 오케이.
I control everything here.
알차게 했다. 알차게 했어. 야, 됐어, 됐어. 이 친구들도 얼마나 아까울 거야, 그치? 지금 자기들도 만족할 거야, 나름대로. 잘 싸웠다, 이러고.
We get to keep you here for more experiments.
그치? 아유, 13분 플레이 했네.
The decline of civilization continues, and your lives will end with it.
이 친구들도 만족스러울 겁니다.
If not today,
아깝게 진 것처럼.
치열했다.
그쵸? 치열했죠. 생존자들 입장에서는 엄청 치열했지. 진짜 아깝잖아. 아슬아슬했잖아. 이길 수도 있었거든. 네, 11랭크 올라갔다. 아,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깼다. <laughs> 나 1일 미션 깼어. 야, 고맙다, 생존자 친구들. 야, 니들 덕분에 깼어. 야, 고맙다.
이거 서로 윈윈하는 거야, 그치? 저 친구들도 이제 환불 안 하고. 이 친구 중에 랭크 높은 친구 있지 않았나? 잠깐만. 그치? 여기 봐봐. 47랭크. <laughs> 얘네들이 이제 게임을 환불 안 할 거 아니야. 그쵸? 뭔 말인 줄 아시죠? 이 친구들은 지금 이제 저로 인해서
엠던딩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트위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로 인해서 생존자의 재미를 느꼈을 거야. 쫀득쫀득한 재미를 느꼈을 거란 말이야. 이 친구들은 절대 환불 안 하죠. 왜? 이번 판의 기억이 머릿속에 각인되기 때문에 절대로 환불하지 않습니다. 나도 된다. 나도 1랭크밖에 안 되는데 이런 친구들하고 동등하게 싸웠다. 대등하게 싸웠다. 우리는 하나의 팀이었다. 네, AMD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내가 얼마나, 이 정도면 자선사업까지 저 친구들에게 용기를, 동기부여를 확실하게 해줬습니다.